지금 개발자의 꿈을 꾸고 있으신가요? 요즘도 뉴스를 보면 기업들이 개발자 채용에 어려움을 겪는 소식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과거에 비해 코딩을 전공을 한 대학생들이 늘었지만 아직도 기업들은 당장 필요한 개발자를 채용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자리들을 비전공자들이 코딩을 배워서 개발자로 도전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래 코딩을 전공하지 않아도 독학이나 학원을 통해서 파이썬이나 자바를 배우고 면접을 통해서 개발자로 취직하는 것입니다. 도전해보고 실패하신 분들은 아시듯이 비전공자가 개발자 도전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특히 책을 통해 배우면 본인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평가할 수가 없습니다. 학원을 가서 상담을 받아도 개발자란 직업이 워낙 다양해서 본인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고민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 비전공자들이 개발자 도전하기 전에 알면 좋은 팁 네 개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째로 웹과 앱의 차이를 알아보세요. 웹은 우리가 컴퓨터에 있는 크롬이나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인터넷을 할 때 사용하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앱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해서 쓰는 서비스로 웹과 다르게 스마트폰 디바이스 내에서만 사용합니다. 아무리 같은 사이트라고 해도 웹과 앱의 사용자 경험은 다릅니다. 웹은 윈도우 오에스랑 맥 상관없이 거의 비슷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와 달리 앱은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 native로 개발되기에 코드부터 경험까지 다릅니다. 비전공자 관점으로 봤을 때 아셔야 하는 점은 같은 앱 개발자라고 해도 디바이스에 따라 사용되는 언어가 다르고 요구하는 경력이 다른 것이란 것입니다. 웹 역시 각 웹사이트 구축 때 사용되는 언어가 다르기에 이런 점을 미리 알고 개발자 도전을 하시는 것을 바랍니다. 둘째로 공부할 것이 많은 것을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진로를 코딩 쪽으로 정하시면 흔히 주변에서 코딩은 어렵다, 배울 게 너무 많다 하는 말을 들으실 겁니다. 이 말들이 맞지만 중요한 건 현 개발자로 일하시는 분들도 매일 배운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경력이 있어도 새로운 기술이 늘 나오는 것이 개발이기에 공부를 배우실 때 난 이걸 다 배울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배우세요. 세 번째 팁은 트위터나 인스타 이런 곳에서 다른 개발자분들과 소통하고 배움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비전공자가 개발자로 취직하려면 보통 주니어 개발자로 시작합니다. 티스토리 같은 곳에서 후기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면접을 어렵게 통과해도 채용 후 onboarding 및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트위터나 인스타로 이미 개발자로 일하시는 분들한테 조언을 듣는 것을 권장합니다. 비전공자의 경우 주변에 개발자로 일하는 지인이 없다면 이 점이 특히 중요합니다. 인턴 제도나 포트폴리오 준비에 대해 물어볼 곳이 쉽지 않기에 정보 수집 차원에서 이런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면 좋습니다. 다만 개발자 공부를 시작하면 시간 소모를 너무 많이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래요. 마지막 팁은 개발자에 대한 구글 검색을 적극적으로 시작하세요. 개발자가 제일 많이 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구글 검색입니다. 어떻게 보면 개발이라는 것이 방향이 딱 정해진 일이 아니기에 브레인스토밍을 필요로 합니다. 이때 답을 찾기 위해 구글로 검색하게 되는데 개발자가 아닌 분들에게는 좀 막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개발자로 진로를 잡을지 고민하고 있다면 이 영상이 끝나고 구글 검색을 시작해보세요. 이 말을 듣고 단순하게 받아듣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구글링 잘하는 법 이거 하나라도 검색을 해보세요. 아마 구독자분들이 모르셨던 구글링 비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처럼 코딩이나 프로그래밍을 배우실 때도 많은 구글링이 필요하기에 이것을 습관으로 만드세요. 마지막으로 개발자로 도전하려는 여러분, 응원합니다. 이 네 가지 팁들이 개발자가 되는 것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추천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